안녕하세요. 퍼플아카데미 원장입니다. 요즘 아이들이 10,000카운트 넘어서 2만 카운트를 갈 때 힘들어한다고 호소하시는 학부모님들이 있으신데요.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이유 중에 보통 집중도가 약한 이유가 가장 큰 거고, 집중도가 왜 약한지 보면요, 50% 넘는 아이들이 체력이 안 따라줘서 체력이 약해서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눈에 보입니다. 보통 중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아이들이 체력이 약하면 그만큼 공부 시간이 오래 몰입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오래 몰입을 못해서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선배 맘님들께서 많이 말씀하시죠. 그런데 이 초등학교 저학년 때도 체력이 딸려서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유독 있습니다. 통학거리가 좀 길어서 왔다 갔다 버스를 타고 통학을 한다던가, 아니면 학교가 좀 늦게 끝난다던가, 아니면 오후에 학교 끝나고 학원을 계속 뺑뺑이를 돌아서 집에 오면 지쳐하는 경우가 많죠. 워킹맘 분들은 딱히 아이를 봐줄 이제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니가 안 계신 경우, 아이 돌보미도 힘든 경우에는 방과후 학교나 학원을 더 넣는 경우도 있으신데, 이제 어머니께서는 이 시간이 조금 공부 시간은 아니고 아이가 좀 여유를 갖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오후에 끝나고 더 그 시간에 학습을 하려고 하시지만, 사실 우리도 회사에 가서 아무 일도 안 해도 회사만 가면 피곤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아이들도 집이 아닌 공간에서 생활을 하는 건 피로도를 쌓이게 하는 원인이 되죠. 그래서 방과후 학교나 학원을 많이 돌아다닌다고 예체능만 배운다고 하더라도 그건 아이의 체력을 많이 요하고, 그리고 아이는 힘들어합니다. 그래서 밤에 리딩을 했을 때 그 시간을 오롯이 집중하기는 힘들죠. 특히나 퍼플 아카데미에서 계속 어머니들께 말씀드리는 정독, 그리고 뭔가 퀴즈를 풀어야 된다는 부담감으로 아이가 좀 집중해서 읽으려면, 이게 저는 수학을 푸는 것만큼 몰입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아이가 어렸을 때 고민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. 오전 시간이 가장 집중도가 좋고 뭔가 체력에 몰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을 때 이 시간에 수학 문제를 풀려야 되나 아니면 영어책을 읽어야 되나 고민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특히 방학 때요. 오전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나 이런 고민을 했을 때 좀 영어가 급할 때는 영어책을 읽혔었고, 좀 수학을 해야 될 때는 수학 문제를 풀게 하는 그 이제 황금 시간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좀 나름 고민을 했던 적이 있는데, 영어 독서가 특히 퍼플 아카데미에서 하고 있는 정독은 정말 많은 집중도를 요하는 거고, 그 집중도를 요하는 만큼 아이가 체력적으로 파워가 넘쳐야 그 순간 집중을 해서 그 내용을 전부 이해하고 그리고 파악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거죠. 의외로 정독을 하는 습관은 아이들한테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게 합니다. 어머니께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냥 뭐 책 읽는 건데 뭐 그렇게 많이 힘들겠어 라고 하시지만, 어머니도 한번 내가 이 책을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전부 알아야 돼. 뭐 이 책을 보고 나서 30문제 시험을 볼 거야 라고 했을 때 그 책을 읽는 느낌은요, 그냥 여유롭게 읽는 독서와는 다른 느낌이죠. 어머니께서 정독을 좀 자주 안 했던 분들은 이 정독하는 게 에너지를 많이 쏟고 힘든 일이라는 걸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옆에서 보면 이렇게 정독을 할 때 도서관에 와서 3시간 정독을 해서 나가는 아이들이 정말 힘들어하고, 아, 얘가 에너지를 정말 많이 썼구나 라고 느껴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몰입해서 뭐 1시간이나 2시간, 뭐 심할 경우에 3시간을 몰입해서 독서를 할 때 그 시간만큼 집중한 걸 쉬게 해주셔야 돼요. 그런데 아, 너 책 읽고 놀았으니까 이제부터 수학하자 그러면 아이는 지치겠죠. 그리고 또 뭐 통학거리가 길거나, 특히 이제 저는 지인분들, 이제 자녀분들을 체력이 약한 경우는 뭐 사립초등학교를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셔라 라고 권하기도 하는데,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통학을 한 3, 40분 버스를 타고 통학을 하는 게 아이들한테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게 해요. 거기다가 학교도 좀 늦게 끝나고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좋지 않으면 아이 자체가 힘들어해서 학교를 갔다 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, 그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오후에 방과 후 학교나 아니면 예체능만 학원을 다니더라도 집에서 내가 예체능을 하고 놀이를 하는 것과 학원을 가는 건 다른 겁니다. 여러분도 워킹맘 분들이 보통 그렇게 하시는데 아무 일도 안 해도 회사에 가서 앉아있는 느낌은 집에 있는 것과 상당히 차이가 있죠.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학원이나 방과 후 학교에서 남아있는 경우에 그럴 때 아이들도 에너지를 쏟긴 쏟는 거고 그게 피로도를 쌓이게 하는 거죠. 그래서 그게 끝나고 집에 와서 리딩을 집중해서 해야 된다고 하면 이미 에너지가 다 빠졌는데 거기에서 뭔가 몰입을 해서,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어려운 수학 문제, 심화 문제를 푸는 것만큼 정독을 하는 건 어려운 건데 그 에너지를 다시 요구를 하면 아이는 지치고 힘들죠. 그런데 어머니께서 여기서 너 왜 몰입을 안 했어? 집중 안 해? 라고 화를 내시면 아이는 자기가 왜 집중을 못하는지 모릅니다. 모르고 그냥 엄마가 무섭고 책이 싫어지고 이런 결과가 낳는 거죠. 그래서 실제로 가장 중요한 건 체력이 있도록 가이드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예전에 제가 이제 해외 뭐 명문고, 해외 미국에도 과고가 있고 영재고가 있고 하는데 그런 탐방 기사들을 읽다 보니까 체력 안배, 공부를 하기 위해서 체력 안배가 필요하고 사이사이에 이제 운동을 넣어서 아이들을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, 그 운동이 에너지를 다 빼는 운동이 아니라 리프레시 할 정도의 운동을 시켜서 체력도 키우고, 그리고 아이가 좀 주의를 이렇게 뇌를 쉴 수 있게, 뇌를 쉬면서 좀 에너지를 끌어올릴 수 있게 하는 시간표에 안배를 하는 걸 보고 저도 한번 그렇게 시간표를 짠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체력이 그만큼 중요한 거고, 정독을 위해서 체력이 없는데 정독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. 보통 정독을 못하는, 어떻게 보면 만 카운트 이상 뭐 긴 워드 카운트에서 정독을 못하는 아이들을 보면 체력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. 2시간 이상 집중을 해야 되는데 2시간 이상 그렇게 어려운 심한 문제를 풀듯이 집중을 하려면 정말 많은 체력이 요구되는 거고, 체력이 있어야 집중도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체력이 떨어지는 아이한테 뭔가 그 시간을 집중하라고 하면 아이는 정말 힘들고요. 아이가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. 체력이 딸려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시간의 안배, 그리고 체력을 키워주려고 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. 요즘 아이들 미세먼지 심해지고 비염이 정말 많죠. 저희 아이도 한 2, 3년 전에 정말 미세먼지 심한 몇 해가 있었잖아요. 한 2년 정도 되게 심했었고, 그때 비염이 정말 심해진 이후로는 비염이 고쳐지질 않습니다. 아무리 병원을 가고 좋다는 걸 다 먹어봐도 비염이 고쳐지질 않아서 걱정이 많거든요. 왜냐하면 비염이 있으면 그만큼 집중하기 힘들고 잠깐 잠깐 아이가 몰입을 못하는 순간들이 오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런 비염도 있는 아이들도 있고, 그리고 또 선천적으로 체력이 약한 아이들도 있죠. 그럴 때는 학부모님께서 아이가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어느 시간에 몰입할 수 있고, 또 이 정독을 한 시간과 수학 시간을 연계해서 붙이시면 안 됩니다. 수학 문제 푸는 것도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거고, 영어 정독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죠. 어른한테도 내가 이 책을 다 읽은 다음에 30문제 시험을 보겠어요 하는 것과 그냥 읽어 하는 거는 분명히 체력의 안배가 다를 겁니다. 뭔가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더 정독을 해야 되고 몰입해서 읽어야 되는 건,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심한 문제, 수학 문제 푸는 것과 같다. 그러면 심한 문제, 수학 문제를 풀고 나서 바로 정독을 해. 어머니는 이제 너 수학 문제 풀었으니까 쉬어라는 개념으로 그렇게 시간 안배를 하시지만 실제로는 같은 에너지를 쏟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체력이 있어야 word count를 늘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붙여놓지 마시고 조금 중간에 리프레시 시간, 뇌가 쉬는 시간들을 사이사이에 넣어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. 선천적으로 체력이 약하다고 하면 체력을 올리는 활동, 운동도 해야 되고 그리고 체력을 올릴 수 있도록 뭔가 식단도 아이가 골고루 먹을 수 있게 해야 되고 잠자는 시간 조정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매우 중요합니다. 이게 저학년 때는 이제 정독의 문제로만 가지만 고학년으로 가고 중학교 한 3학년 이후부터는 누가 어느 만큼 몰입해서 공부하느냐, 얼마나 길게 몰입해서 공부할 수 있느냐, 이 끈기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때는 절대적으로 체력 싸움이죠. 그래서 체력을 어릴 때부터 잘 안배하고 그리고 기초 체력을 좀 길러주는 활동들을 많이 넣어서 하셔야 됩니다. 정독을 위해서는 아이가 에너지를 많이 쏟고 있고 그리고 단순하게 책만 읽는 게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책에 있는 내용을 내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훈련을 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